충성. 네. 어, 전역하신 지 얼마 안, 됐, 안 됐다고 들어서.
네네네.
예.
네네.
다시 충성. <laughs> 네. 아, 요즘 충성이라고 호칭을 썼, 썼나요, 요즘 구호를?
네네. 아니요, 저희는 단결이라고 썼어요.
아, 그럼 다시 단결. 네.
단결.
<laughs> 아, 제가 좀 맥을 잘못 짚었네요.
네.
전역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죠, 지금?
지금 이 주 조금 됐어요.
네. 어, 어떠세요? 이제 전역하시니까 막상, 막상.
저녁 하자마자 출근하니까, 아, 이게 지옥이구나 생각을 했어요.
네. 그렇다고 군대 다시 들어가실 생각은?
없어요.
아. <laughs> 네, 군대도 힘들고 뭐 사회도 힘들지만 조금 더 이제 그 사회가 어, 그래서 차주님한테 좀 더 맞다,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사실 저랑 차주님이랑 되게 그 인연이 특별하잖아요. 제가 한 육 개월 전에 차주님한테 이제 렉스턴 스포츠, 아, 지포 렉스턴 리뷰를 부탁드렸고, 그때 저한테 군인이라고 또 말씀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육 개월 뒤에 전역하자고 보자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날이 이제 오- 이렇게 다가올 줄 몰랐어요, 진짜.
네, 저도예요.
<laughs> 저희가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좀 그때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잘 못했어요. 그때 그냥 저녁이 안 오겠다 생각을 하고 계속 있었, 있었는데 저녁을 딱 하고 보니까 눈 뜨고 보니까 차량 날짜가 바로 앞에더라고요.
네. 아, 저녁에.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다 겪고.
제가 이제 우리 독자분께 드릴 수 있는 저녁 선물로 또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이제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이제 포천에서 거주 중인 스물두 살 차주입니다.
네. 네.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이고 이게 저희가 차 뽑기 전에 다 해봤는데 렉스턴 투를 타다가 이제 지포로 넘어온 계기가 뭐 이것저것 다 봤는데 차가 확실히 렉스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때 당시 사양 뭐 이런 거 다 봤는데 임영웅 씨가 이것도 광고했다고 해서 아 이거는 좀 괜찮겠다 해서 차를 선택하고 옵션을 제가 또 더 넣고 해갖고 차를 이렇게 뽑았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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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음. 음. 아, 그 스물두 살이시면 운전면허는 언제 이제 따신?
열아홉 살 때 땄어요.
아, 그러면 따자마자 이제 렉스턴 투를 이제 그 운행을 좀 하셨던 거죠?
아니요, 아니요. 저희, 제가 이제 면허 따기 전에 아버지가 차 물려주신다고 했는데 그 차가 노후 경유차를 이제 판정받고 이제 칠월 달쯤에 이 차를 어떻게 해보자 해서 차를 이렇게 사갖고 제가 시월 달에 면허 따자마자 차를 바로 받았어요.
예, 예. 네네. 네, 예, 예. 예. 음. 네. 네. 아, 그 렉스턴을 이제 두 대째 어쨌든 소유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첫 번째 렉스턴 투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셨던 거예요?
그 이천칠 년도 당시 옵션이 엄청 많았고 주차 브레이크가 막대기식이니 그런 게 있었는데 다 전자식이고 하다 보니까 마음에 들었고 제가 다음에도 차를 선택하면 쌍용을 가겠다라는 것도 있었고 오프로드 이런 걸 제가 많이 하다 보니 오프로드 성능에서도 이 차가 많이 좋았어요.
네. 네. 아, 아. 가격은 이제 어느 정도?
일반 화이트 에디션 선택했을 때는 사천삼백이었는데 차값이 사천칠백 해서 부가 그런 거 다 해서 한 사천팔백 정도의 차가 출고가 됐어요.
네네. 네. 음. 음, 모하비나 이런 것도 보시지 않으셨어요, 그때?
네, 다 봤는데 이제 차량을 아빠가 보시고 저도 보고 했는데 주행 이런 것도 다 따지고 했는데 이 차가 훨씬 낫고 해갖고 새로 뽑고 나왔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이 차의 덩치에 비해서 이제 마력수가 많이 작고 토크도 많이 적어서 좀 그거는 아쉬운 거 빼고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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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이제 운전면허를 이제 일찍 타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어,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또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따는 경우도 많긴 한데, 그 첫 차를 딱 탔을 때 스포츠카 이런 것도 좀 이렇게 꿈꾸시지 않으셨는지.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런 걸 꿈꿨는데 저희 아버지가 너는 무조건 첫 차를 뽑아도 이제 터보 이런 차보다 경유나 휘발유가 낫다고 하셨고, 이제 좀 이 차에 대한 적응을 하면 그때 돼서 고성능을 뽑던 뭐를 하던 다 하라고 하셔갖고 제가 이제 이 차 이제 이 차를 냅두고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지금 벤츠 아사오를 에이엠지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네. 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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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그걸 사면 이걸 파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안 팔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튜닝을 같이 해갖고 좀 쌍둥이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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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렇구나. 어떻게 보면 요 이제 G four 렉스턴에 대해서 되게 애착을 이제 가지고 계신 차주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차가 이제 가끔 말썽을 일으킨다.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꾸미신 것도, 그리고 이제 이렇게 튜닝하신 것도 요 차가 자꾸 가끔 말썽을 일으켜가지고 이렇게 꾸미신 걸로 아는데, 어떤 이제 일들이 이제 있었던 거예요?
네네. 네. 제가 이제 군대 가기 전에 딱 이 개월 전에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네. 네네. 아, 네네.
어, 고속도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경고등이 한 세네 개가 막 뜨는 거예요.
네.
아, 일단 엑셀도 안 밟히고 해서 시동을 끄고 여기 포천까지 왔어요.
네.
강릉에서 포천까지 경유차 끌고 와서 시동을 끄니까 또 다시 멀쩡한 거예요.
아, 네.
가다가 근데 또 갑자기 똑같은 증상으로 해서 쌍용을 갔는데, 아, 쌍용에서는 이거 커넥터 결함이다 했는데 저희가 ambient가 지금 고장난 ambient가 있는데 이제 그거 때문에 못 해준다 해갖고 저희가 아빠랑 저랑 보다가 이제 제가 더 화가 나서 고쳐줄 때까지 차 맡겨놓고 해서 이제 렌터카도 빌려서 타고 해서 이제 고쳤는데, 고치다가 또 한 번 더 나오고 해서 지금 이제 완벽하게 고쳐놓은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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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일이 있으셨고, 또 다른 또 이제 결함은, 네.
네. 요소수 전에 제가 타다가 보니까 어느 날 이제 엑셀이 막 안 잡히는 거예요.
네. 아, 예.
보니까 이제 이것도 전기 배선의 문제다, 결함이다 해서 그것도 고치고, 이제 저희 쟤는 이제 몰랐는데 왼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를 이렇게 키면 좌측 깜빡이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고 우측에서도 딸깍딸깍 소리가 나서 쌍용을 가보니까 아, 이거는 못 고치는 결함이다, 이건 고질병이다 해서 임시장치로 이제 구리스를 발라주겠다 해서 바르고 나서 차가 좀 괜찮아졌는데 또 가다가 고속도로 타고 나오니까 엑셀이 막 안 밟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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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아이고, 네.
사천인데 막 제가 험하게 타다 보니까 한 삼천, 사천 알피엠에서 막 변속을 하는데 삼천 알피엠에서 갑자기 차가 막 안 올라가고 팔십 킬로미터에서 안 올라가는 거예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어, 뭐지 하고 차를 일단 갓길에 세워놓고 견인차를 불렀어요.
예. 네. 네.
부르고 나서 이제 차 다 고치고 또 나왔는데 나온 지 이틀 만에 또 차가 엑셀이 안 밟히길래 아, 뭐 이거는 그냥 난 모르겠다 하고 시동을 껐다 켜고, 아 그냥 일단 셀을 밟아보자 해서 다시 시동을 켜고 고속도로에서 막 엄청 밟았어요.
네. 야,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밟고 나서 한 시간 가다가 갑자기 또 경고등이 뜨는 거예요.
어,
엑셀 뭐 이런 조향장치 다 점검을 해오라.
네.
그래서 쌍용 가서 고치고 나서 그러고 한 일주일 있다가 요소수 경고등이 또 뜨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제가 휴가 나오기 두 달 전에 이제 이 차가 결함이 있어서 갔다 와서 리콜 대상자지만 갔는데 문제가 없다 해서 차를 끌고 다니다가 두 달 뒤에 이제 정확하게 요소수 경고등이 떠서 어차피 뭐 이거 내 차니까 내가 고쳐보겠지 하고 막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어요.
네. 네. 네.
아, 막힌 거 뚫리라고.
네.
근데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다가 휴가 복귀 한 삼 일 전에 또 뜨는 거예요.
아, 예.
강릉 가려고 막 설렘에 발쳤는데 갑자기 띠링 하면서 또 하나 더 뜨는 거예요.
네. 네. 네.
갑자기 막 팔천 킬로미터 이후 주행 불가 뜨는 거예요.
아, 네.
아, 망했다. 아침 일찍부터 쌍용을 갔죠.
예.
아, 이거는 맞다. 결함이.
음.
부품이 삼 주 뒤에 온다. 근데 휴가 복귀자인데 어떡하냐 해서 갔는데 이제 갔다 오니까 고쳐졌는데 또 결함이 또 생긴 거예요.
네. 네. 어,
이제 원래 제가 왼쪽 창문 열고 내리는 게 원래 결함이 한 번 있어서 고치고 나왔는데 휴가 나오고 보니까 창문이 또 안 열려요.
네. 아, 네.
그래서 그것도 고치고 이제 조수석 창문 다 고치고 해서 이제 핸들은 아예 못 고치니까 핸들은 돈 모아갖고 아예 튜닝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럼 핸들 말씀하셨는데, 핸들은 좀 어떤 일들이 좀 생기죠? 왼쪽으로 했을 때 무슨 소리가 나고 이런, 이런 건가요?
왼쪽 깜빡이를 켜면 까치 소리가 막 나요.
아, 까치요?
네.
아, 네.
그 톱니바퀴가 구리스 없이 그냥 계속 움직이는 소리가 나와서 아는 형한테 맡겨놓고 톱니바퀴 이런 거 다 바꾸고 차를 핸들을 그냥 건드려 버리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네. 네. 어, 아, 그 비용이 어느 정도 든대요? 네.
형 말로는 한 이삼백 정도 든다고 해요.
네.
제가 이제 제가 또 페라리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핸들에 막 밋밋한 걸 싫어해서 D컷이랑 위에 또 페라리식으로 해갖고 하는 게 옵션 주고 하면 한 이삼백 넘게 준다고 해서 그거랑 이제 원래 이 차가 수동이 되는데 paddle shift가 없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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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가- 그래서 paddle shift 인식까지 다 해서 한 삼백오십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그 핸들을 제외하고 요 차에 들어간 튜닝비는 총 얼마 정도 대략적으로? 예.
지금 이게 원래는 이 상태가 아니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서 그거 다 포함해서 한 삼백, 한 삼백에서 사백 이상은 들었어요.
아, 네. 네. 음. 아, 삼백, 사백 이상.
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계속 고쳐가면서 타는 그런 재미가 있는 차.
네네네. 네네.
네, 좋게 말하면.
네네.
네. <laughs> 안 좋게 말하면 여기까지.
안 좋은.
네. <laughs> 여기까지. 네. 그러면 요, 딱 갔을 때, 그 튜닝하기 전 정말 눈에 띄는 게 이런 그 스티커들이잖아요.
네네. 네네.
사실 요 차 이제 그 디자인이 좀 아쉬워 스티커를 붙이신 건지.
아니, 그냥 제가 스티커 좀 좋아하다 보니까 붙이다 보니까 원래는 더 많았는데 아버지, 네, 아버, 아버지가 좀 별로 싫어하셔서 다 떼고 재배치를 다시 해서 이 상태에서 거의 붙이고 끝낸.
네. 아, 네. 예. 아, 더 많았어요, 이것보다. 예. 아, 예. 네. 네. 어.
원래 저기 뒤쪽도 C필러도 스티커가 있는데 아버지가 좀 보기 싫다고 해서 덮어버렸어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트렁크 열어보면 안에 보면 스티커가 막 많아요.
네. 네. 아, 이게 스티커를 이제 붙이게 되면 아무래도 외부 이제 시선이 곱지만 않았을 것 같, 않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되게 욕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쉽게 설명하자면 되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애다 보니 번화가 이런 데서 노래 좀, 좀 크게 틀고 막 다니는데 사람들이 일단은 좀 욕 좀 많이 하시고, 좀 이거는 좀 어수선한 차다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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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형, 회사분들은 이 정도면 아버지가 차 못 끌고 다닌다.
네. 네.
그래도 뭐 나만의 개성대로 차 튜닝하는데 뭐라 할 사람 있어도 난 계속 하겠다.
예. 음.
막 굳이 이제 그렇게 해갖고 계속 튜닝을 한 것 같아요.
네. 음. 아, 여기서 이제 가장 좀 마음에 드시는 그 튜닝 스티커랑 좀, 아, 요건 좀 내가 해보니까 막상 해보니까 좀 어색하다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 제가 본네트 가드를 하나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별로여갖고 이번에 떼버리고 제가 실내든 밖에든 제가 카본을 좋아해서 카본을 막 붙이고 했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예.
근데 그거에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네. 또 바꾸고 싶다 이러신 분, 이러신 부분.
지금 휠이랑 이제 스포일러 이런 걸 많이 달고 싶어요.
네. 아, 휘장 스포일러.
네, 제가 이제 높은 차보다 차- 낮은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이 상태도 많이 낮은데 더 여기서 낮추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제 그런 부분, 예. 네네네. 네. 음. 지포 렉스턴은 또 오프로드 남성의 또 감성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아, 요 실제 이런 지상고나 휠 하우스 이런 부분들이 오프로드 할 때 좀 어떤 기능들을 발휘하는지.
네네. 제가 이제 mudguard를 설치했는데 이걸 없으면 웬만한 높이에선 다 넘어가는데 mudguard 단 이후로부터는 높은 데를 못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아, 아, 왜요?
내려오지도 못하고.
그건 뭐 특별히.
제가 저번에 여기랑 요 앞에를 부러뜨려 먹었거든요.
네.
한 이만큼 높이에서 내려오다가 부러뜨려 먹어서 웬만한 낮은 데는 그냥 시속으로 좀 많이 빠르게 다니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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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좀 이제 사이드 스텝 이 부분은 되게 장착을 추가로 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게 원래는 옵션 사항에서는 이제 전동식 사이드 스텝인데 그게 고장이 많이 난다 해서 고정식으로 저희가 바꿔서 사양을 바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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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아예 뭐냐, 그거 왔다 갔다. 이, 이 타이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오프로드 전용, 전용 타이어 아니잖아요.
네네. 네네네.
이걸 좀 그, 그대로 계속 사용하고 계신지.
네네네. 그대로, 그대로 사용하면서 웬만한 비 오는 이런 날은 승장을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많은 흙 이런 데서는 그냥 이러고 다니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근데 실제로 그 지포 렉스턴이 약간 험로나 이런 데 갔을 때 주파 능력이 좀 괜찮은 편인가요?
네네. 네, 많이 좀 좋은 편이에요. 이게, 이게 저희가 팰리세이드 이런 데 가도 저희가 해변 한번 간 적 있는데 팰리세이드가 해변에 빠져 있길래 그냥 대놓고 보란 식으로 저희는 달렸어요.
어, 다른 차랑 비교했을 때도 좀, 이- 예, 예, 네, 네. 아, 예, 네. 어,
그래서 보니까 모래 이런 데도 들어가도 얘가 잘 달리는 편이고 잘 안 빠지는 편이에요. 이게 사륜 이런 걸 입다 보니까 사륜 넣고 해버리면 진짜 잘 안 빠지고 웬만하면 다 탈출을 가능해요.
아, 네, 네, 네. 음. 근데 제가 지금 딱 보면서 한 가지 눈에 들어온 게, 요 이제 그 도어가드, 이 스티커?
네네. 네. 네.
이런 것 좀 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좀 문콕 나는 걸 싫어해요.
네. 아, 그래, 이쪽 오시죠.
<laughs> 이것저것 붙이다 보니까.
네네. 아,
원래, 원래 저기도 있었는데 얘가 간섭이 생겨갖고 뗐는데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제거를 안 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 네. 음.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손잡이도 이제 그 카본으로 좀 바꾸셨네요.
네네네네.
예. 이런 같은 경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죠?
제가 요 도어컵 실내까지 다 포함해서 한 삼십 넘게는 쓴 것 같은데 저거 하나에 한 이, 삼만 원 정도는 해요.
네. 네. 아, 그게 비싸진 않네요. 이제 하나, 그럼 네 개면 한 뭐 십이만 원 정도.
네네네. 아니, 하나에 네 개가 다 들어있어요.
아, 네 개가 다 들어있어요.
네네네.
아, 그 정도면 정말 뭐 할만하네요.
네네네.
어, 그리고 요 위에 이런 부분도 좀 바꾸셨네요, 지금?
네네. 이제 저희 아버지도 흡연자시고 저희 저도 흡연자다 보니까 비 오는 날 이런 데서 차에서 담배를 못 피니까 아버지가 좀 달고 싶다고 하셔서 다는 거예요.
어, 네. 네네네. 아, 네네. 네.
지금 몇 킬로 총 주행하셨죠? 네.
지금 팔만 천칠백십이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는 좀 조용하네, 실내가.
네네네.
네, 어, 일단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요 차들.
네.
야, 이, 그 피겨라고 하죠, 이런 것들.
네네네네.
네. 어떤 그 기준이 좀 있지 않으세요? 이런, 이런 것들을 고르시는 피규어를.
그냥 일단 아무거나 갖고 와서 정렬을 일단 해보고 마음에 안 드는 건 집에 갖다 놓고 다시 이제 좀 마음에 드는 거 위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아, 일단 사신 다음에 좀 해보고 좀 안 맞는 것들은 좀 이렇게 바꾸시는 그런 형태고, 그리고 지금 <laughs> 보시면 되게 복잡하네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laughs> 이런 것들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컵홀더가 두 개다 보니까 제가 쓰는 게 많다 보니까 놓을 데가 없어서 일단은 코스트코 가서 사와서 쓰고 있는데 너무 편하게 쓰고 있어요.
네. 아, 예. 네. 네. 음. 아, 이 g4렉스턴 이제 그, 그 인포테인먼트 기능은 좀 어떠세요?
어, 이- 되게 좋은데 제가 이제 이 차 사양이 올려했음보다 사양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내비게이션도 뭔가 이제 싸제 내비게이션 같고 인포티콘 이런 거 따졌을 때는 좀 이 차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약간 좀 인포테인먼트 좀 아쉽다니 이런.
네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가볍게 한번 여기 주행을 해볼게요.
아, 네.
네. 저희가 있는 곳이 경기도 양주 포천 일대잖아요.
네네네.
여기 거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거주한 지는 지금 이 년 됐어요.
아, 어떤 일로 여기랑 인연을 맺게 되시죠?
저희 사업, 저희 아버지 사업하시는 게 차량이 왔다 갔다 많이 하다 보니까 전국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포천으로 이제 발령이 나셔갖고 이제 포천으로 이제 이사를 왔어요.
네, 예. 네. 어, 네. 아, 그럼 포천에 계시다 또 다른 곳으로 이제 가실 가능성, 다음 후보지는?
네네네네. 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제 아버지 이제 불러주시는 데마다 가는 거라서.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럼 지금까지 이사를 좀 자주 이제 하셨나 보네요.
네네네네.
어, 포천은 좀 사시기 좀 어떠세요?
포천은 서울이랑 가깝다 보니까 좀 살기가 많이 편해요.
네. 음, 음. 그 운전하는 환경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떠신지.
운전 이런 거는 이제 주말이거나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저희 집 앞에가 관광지다 보니까 차가 좀 많이 막혀요.
네. 아, 거기 어떤 관광지가 있나요?
저희가 집에서 한 삼십 분 거리에 상정호수라고 있는데 거기가 이제 관광지 가는 도로다 보니까 좀 많이 막혀요.
네네네. 네. 아, 토요일이나 일요일 뭐 이럴 때 여- 날씨 좋을 때 사람 되게 많겠어요.
네네네.
예. 그럼 요런 이제 그 도심 그리고 외곽에서 요 g4렉스턴 탔을 때 이제 승차감 부분 되게 궁금한데 좀 어떤지요?
그 좀 이제 제가 승차감 개선을 하려고 이제 서스펜션에다가 우레탄 재질을 넣었는데 이제 그걸로 인해서 많이 꿀렁꿀렁하는 것도 많이 없어지고 이제 큰 방지턱이나 아니면 큰 이런 턱에서는 좀 승차감이 많이 떨어져요.
예. 네. 예. 네. 아하. 네. 음, 그 스펀지 넣, 넣으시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불편하셨나 보네요.
네, 조금 많이 일반 도로에서 좀 울렁울렁거리는 게 좀 있고 원래 승용 차고보다 좀 많이 낮았는데 그걸로 느는 이- 이후로 이제 차고지도 많이 올라가고 해서 지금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네. 아, 확실히 어떤 요 바디 특성상 이런 것들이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승차감이 좀 있긴 있나 보네요.
네네. 네네.
예. 특히 이제 그 많은 오너분들이 실제로 요 방지턱 넘어갈 때 그리고 톨게이트 통과할 때 되게 많이 불편하다는 얘기들을 익히 들었어요, 진짜.
네, 맞아요. 제 차, 이게 차도 크다 보니까 이제 톨게이트 이런 데 가면 차가 꽉 차요.
예. 네. 네. 네.
그래갖고 이런 데 가는 것도 불편하고 주차장 이런 데 가도 항상
네. 네.
약 오백 미터 앞 신호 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관리하시는 분들이 다른 차는 안 보는데 제 차는 나와갖고 구석진 데나 아니면 좀 차들 많이 없는 데다가 대달라고 부탁을 해요.
예. 네. 음. <laughs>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저는 항상 이제 이걸로 인해서 주차장 가면 기둥을 항상 찾아요.
네. 네. 음.
차라리 운전석 쪽으로 보다는 이제 조수석 쪽으로 기둥을 붙이고 내리자는 그런 걸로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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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차 공간을 많이 제가 이제 그거를 넓게를 해요.
음. 아. 그렇다면 지금 이제 말, 말씀하신 것들은 그 단점이 있고 그걸 개선하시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좀 많이 하셨던 거 얘기 위주였는데 요청한 장점은 이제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일단은 저는 처음에 이 차가 이제 마력이 이 차에 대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타다 보니까 이제 제가 험하게 운전을 하고 타다 보니까 마력에 비해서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네. 예. 음. 아.
추월 이런 거 해도 잘 추월도 하고 그런 것도 있고 차 대비 그 주행 이런 것도 많이 좋고 해요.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 승차감하고 이제 고속에서의 뭐 정숙성 이런 것들은
이제 고속에서는 조금 더 조용한데 코너링 이런 데서는 좀 많이 나빠요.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흔들리나요?
아니, 흔들리진 않고 제가 좀 무리하게 달렸을 때 그 커브 돌았을 때 차가 많이 왼쪽으로 기울거나 아니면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요.
네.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디젤 연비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쌍용이 연비는 좀 잘 못 뽑는 브랜드인데. 네.
지금 연비가 십이 점 구 킬로미터 나와요.
어, 그러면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네네. 근데 좀 달리면 연비가 한 칠, 팔 킬로미터까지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달리했을 땐.
네네네.
네. 아, 그 유지비에 대한 부담은 좀 없으신지. 예.
유지비 이제 제가 좀 많이 쏘다 보니까 이제 기름에 대한 유지비가 좀 많이 들어요.
네. 아, 한 달에 얼마 정도 드세요?
제가 계산했는데 한 많게는 한 이십, 삼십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평균적으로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 이십 정도로 이제 보면 되겠네요.
네네네.
맥스로. 어. 그리고 이제 이열 승차감도 되게 궁금한데, 사실 이열 타실 일이 거의 없으시잖아요.
네. 아, 저는 많이 타요.
어, 그러세요?
근데 아버지가 가끔 아버지도 운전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 열에 많이 타는데 저 나, 오히려 이 열보다 뒷자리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네. 아, 예, 예.
뒷자리가 좀 많이 넓다 보니까 뭔가 이제 기분이 회장님 된 것 같고 해서 기분이 많이 좋아요.
네. 어, 어.
음, 이제 공간적인 부분도 승차감적인 부분도 이열이 좀 낮다는 그런 생각이시구나.
네네네. 네네.
그럼 이런 첨단 기능들, 예를 들어서 뭐, 뭐 반자율주행 옵션 이런 것들 쓰시는 거죠 어떠신지?
어, 제, 제 차는 반자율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음,
오, 그냥 크루즈 속도 하나만 맞춰놓고 가는 거라서 그렇게 크게 속도 외에는 많이 불편하죠.
네, 예, 네, 음, 네,
제가 이제 한 속- 시속 고속도로 한 백이십 맞춰놓고 가면 제가 브레이크 잡고 엑스 밟고 해야 돼갖고 그거에 대한 좀 불편감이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혹시 이렇게 이제 사륜구동이고 이 차가 이제 오프로드 특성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방금 미끄러운 곳을 좀 지나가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이제 그 대신 이제 이 뒷바퀴가 평소에는 따로 돌아갖고 좀 브레이크 잡는데 뭐 어려움이 있으면 제가 여기 모드가 윈터 모드라고 하나 있어요.
음, 네네네,
그러면 이제 뒷바퀴가 같이 돌아갖고 그런 거에 대한 좀 걱정은 없어요.
네. 음. 지금 이 차가 이제 사륜 로우 하이 그리고 뭐 자, 자동 있잖아요.
네네네.
주로 어떤 걸 좀 많이?
저는 이제 눈이나 아니면 횡단 들어갈 때는 포에이치나 포엘 같은 거 많이 놓고 평소에는 그냥 이륜으로 많이 다녀요.
네, 네. 아, 그럼 그때 어떤 승차감이나 뭐 연비 차이가 확실히 좀 나나요?
아니요, 똑같아요.
<laughs> 그래요?
제가 그냥 저- 이제 사륜을 이제 저속 모드로 해놓으면 많이 안 달리는데 고속 모드로 해놓으면 같이 달리다 보니까 좀 그거에 대한 연비는 똑같아요.
네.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승차감 진짜 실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단속
그게
느낌.
구간입니다.
단점이 이제 핸들이 돌릴 때 뻑뻑하다는 거 빼고는 없어요.
네. 저희 파트타임 사륜에 좀 그런 그, 그리고 주차장에서 꽥꽥 소리 나고 이런 것들 좀 있죠.
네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코, 유턴 이럴 때는 이제 이륜에서 유턴할 때는 편한데 이제 사륜 넣고 유턴하면 많이 밀리다 보니까 한 바퀴를 아예 제대로 못 돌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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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 자동차 이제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분들 어떤 분들 있을까요? 지포 렉스턴 자체를?
일단, 일단은 되게 길들이기를 잘하면
잠시 후 오십
네.
살짝만 밟아도 빠르게 치고 가다 보니까 되게 좋은 것도 있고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네.
차 디자인 자체도 이쁘고 그리고 이제 좀 자기가 튜닝하는 걸 좋아한다 보면 좋아한다 하면 이제 이런 쇼핑몰 가면 이제 튜닝 파츠가 이 차는 또 상당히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카본 이런 파츠 붙일 수 있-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건 좋은 것 같아요.
아하, 예. 네. 음, 그러면 이런 분들은 절대 사면 안 된다. 후회한다, 당신은 이걸 사면.
일단은 마력대 높고 일단 자기가 좀 고성능을 원한다면 이 차는 노 추천해요.
네. 음,
이게 왜냐하면 동급 차량들에 비해서 마력대도 많이 낮고 하다 보니까 그 차들하고 똑같이 달렸을 때 이 차가 많이 느려요.
네. 네. 아하. 그리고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직장인들은 이제 그 서비스 센터 갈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은 좀 <laughs> 어려울 수도 있다.
네, 맞아요. 네.
자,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여쭤본 거 외에, 아, 이건 꼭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아버지가 길들이기 하다 보니까 제 친구들이나 제 아는 분들, 지인분들 가면
네. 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차가 디젤이 아니라 가솔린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아하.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속력도 빠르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게 아침에 이제 바쁘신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뭐 차를 너무 좋아, 좋아하시다 보니까 뭐 정말 프로급으로 말씀을 잘하시네요, 진짜.
네네네. 네네.
<laughs> 인정하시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네.